오늘은 양쪽 방이 조용합니다. 어젯밤에 되게 시끄럽거든요. 아마도 옆에 방은 저보다 더 빨리 들어왔던 것 같은데 나간 것 같습니다. 이 도시락이 좋거든요. 이거는 이우시 시정부에서 무상으로 제공하는 도시락입니다. 저녁입니다. <laughs> 보통 한 2주 정도는 뭐 힘들지만 격리한다고 하지만 저 이번에는 이제 4주, 네, 4주입니다. 4주.
Where I go, I'll never leave your side. You will never be alone. Even when we go through changes, even when we're old, remember that I told you I'll find my way back home. I could never let you go. Couldn't run away if I tried. 'Cause even when I'm all alone.
Bags. Please contact a cabin attendant if you need.
이렇게 드디어 비행기 탔습니다. 이제 여기서 한 3시간 정도 거리인 것 같은데 일단 중국에 가서 또 자세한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内でのマスクの着用、またソーシャルディスタンスの。
드디어 여기 상해에 도착해서 격리 호텔에 왔습니다. 좀 이제 들어와서 좀 이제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창문을 좀 열어놨습니다.
여기서 상해로 왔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해에서 절강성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서 3일 격리를 하고 절강성 내에 있는 다른 호텔로 또 가서 거기서 또 격리를 하고 할 예정입니다. 14일 집중 격리인데 3일을 하니까 11일을 이제 절강성 내에 있는 호텔에서 하고 3일은 여기 상해에 꽤 온 것 같아요. 한 1시간 이상 달려온 것 같은데, 여기, 작년에도 이렇게 갇혔는데 드디어 갇혔네요. 이렇게. 그래도 또 시원하게 이렇게 또 창문이 있으니까 좋습니다. 창문이 없으면 좀 기분이 좀 어떨까 했는데 다행히도 창문이 있어서 그래도 바깥에도 볼 수 있고 좋습니다. 드디어 밥이 왔습니다. 근데 사실 음식이 그렇게 차이가, 음식이 메뉴가 거의 비슷해요. 사실 너무 똑같은 음식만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라면을 가져오지 않으면은 정말 먹기가 좀 어려워요. 공항에서도 나오고. 두 번째 격리 호텔에서의 아침입니다. 오늘은 격리 11일째입니다. 얼마 안 남았죠?
아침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아침을 가지러 가겠습니다. 아침은 항상 이렇게 두유라든지 우유라든지 계란하고 이렇게 항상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는 격리 생활이 <laughs> 처음에 와서 한 3일째, 8일째 되게 좀 힘들었거든요. 이제 9일째 넘어가니까 이제부터는 좀 격리 생활을 적응한다고 할까요? 좀 솔직히 얘기하면 좀 게을러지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1월 7일, 제가 14일간의 집중 격리를 끝냈습니다. 이제 검사 서류도 받았고요. 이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최종 목적지에 가서 또 한번 격리를 받아야 하지만은 일단 중국에 들어와서 집중 격리 14일간은 끝났습니다. 그럼 다음 제가 갈 곳에 대한 이제 곳에 이제서 이제 사람이 올 예정인데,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출발할 예정입니다. 나왔습니다, 바깥으로. 이제는 저 이후에 갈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5명 이후로 가거든요.
知
드디어 출발하네요.
知伫遮，咱大家到遮，家己爱唱歌。这个
이렇게 들어올 때도 바리케이드가 쳐져 있어서
我嘛，无啊，是讲你看了啊，我就是转来啊。我你较无，这写你是写共的代志。
이거는 수영장. 비가. 일단은 호텔 들어왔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담배 연기 찌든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. 무사히 이우에 와서 세 번째 격리 호텔에 왔습니다.
여기도 <laughs> 이런 말씀이 좀 그렇지만은 6층이거든요. 거기를 제가 계단에서 짐을 갖고 6층까지 올라왔습니다. 호텔은 뭐 저번에 있는 호텔하고 그렇게 큰 차이 없이 좀 많이 낡았지만은 예, 또 열심히 격리 생활을 하겠습니다. 한 가지 또 얘기가 들려왔습니다. 두 번째 호텔에서 출발할 때 혹시나 일주는 이 호텔에서 하고 또 한 일주는 집에서 한다고 했는데 요즘 워낙 좀 중국의 그런 코로나 사태가 만약의 경우 최악의 2주 동안을 이 호텔에서 있는 거 아니겠느냐 생각했는데 역시나 <laughs> 그렇게 돼 버렸습니다. 도착하기 오늘부터가 아니라 3일 전부터 그렇게 됐다고 하거든요. 여러 가지 또 상황이 다 있는데 참 또 이거 또 자기 개인적인 어떤 주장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그런 거를 할 수가 없는 서로에게 또 서로가 조금 더 참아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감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에이, 그래, 잘 먹을게. 그래, 잘 먹을게. 그래. 조심히 잘 들어가. 고맙다. 잘 먹을게.
예, 점심에는 이렇게 11시하고 저녁에는 5시인지 몇 시인지 이렇게 그 시간에 이렇게 형님한테 갖다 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
알았어. 괜찮아.
그거 이렇게 냉면은 있잖아요. 이렇게 따로 따로 포장해가지고 저녁에도 먹을 수는 있을 거예요.
아이, 쎄쎄. 고마워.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예, 알았어요, 형님.
<laughs> 고생했어.
예.
어?
예, 알았어요, 형님.
아이씨, 좀 들어가.
네.
아니지. 근데 이거 라면이나 고아다는 하고 김은 안 되겠더라고. 못 가져간대. 그래서 그 음료수하고 있잖아요.
예.
그 뭐더라? 감주 이제 하나 넣었어요. 그 음료래.
아.
감주나 조심히 마셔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 펜하고 뭐예요? 뭐 이제 김치자요. 김치 다 쓴 거 이제 쌌어요, 하나. 저녁에 내가 그 사다리 이렇게 사다리 쭉 내려와야 이게
예? 내려오라.
사다리 갖다 놓게 사다리를.
<laughs> 여기 씨, 지금 대가리도 못 나가요. 여기 지금 딱 가려놔갖고.
아이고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격리 19일째입니다. 이우에서 지금 현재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. 갑작스럽게 추워졌어요, 날씨가. 그래서 겨울옷을 하나 챙겨왔는데 도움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좀 이제 난방시설은 그렇게 따뜻하지가 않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많이 추워졌어요, 이우가. 일단 좀 바깥의 광경을 보면은 오늘 좀 날씨가 많이 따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창문을 좀 열어놨는데 이렇게 입김이, 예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현재 격리를 이 호텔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 84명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올 때 66명이었는데 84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주일 정도로 해서 또 나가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2주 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들이 좀 이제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계속 사람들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좀 빨리 시간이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또 시간은 <laughs> 빨리 안 가네요. 좀 사람들 전체적으로 좀 불만이 많죠. 지금 여기서는 2주라고 하지만은 벌써 이전에 2주 격리를 끝내고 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좀 약간 좀 정신적으로 좀 많이 날카로운 입장이죠. 이와 상황에서 또 다시 또 2주를 받아야 된다고 하니 참 답답할 일이죠, 많이. 10여일 정도 남았는데 더 열심히 하고, 또 이제 이게 4주라고 해서 28일이 아니더라고요, 자체가. 만 28일이라고 해서 29일째 저녁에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왜 29일째 저녁이냐고 하면은 여기 이제 마지막 격리 날이 끝나고 나서 오전에 이제 그 PCR 검사를 하고 그게 이제 오후에 그 결과가 나온대요. 근데 그걸 받고 이제 나갈 수 있는 거를 허가를 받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만 28일이 된다고 합니다. 오늘은 격리 23일째입니다. 한 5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격리 해제까지. 네, 아침에 일어나서 좀 많이 느긋하죠. 하루 일과가. 아침 간단히 먹고, 그래서 이제 컴퓨터 이렇게 사무적 일을 하고 나서. 있냐?
<laughs> 잘 있지. <laughs> 뭐 갇혀 있는데 갇혀 있으니까 잘 있지 뭐. 어? 경비, 어, 저기 일요일 날 저기 한 1시쯤 나갈 거야 아마. 이번 주 일요일 날. 좀 이제 시험도 좀 글르고, 좀 다소 좀, 솔직히 말해 좀 약간 무기력해져요. 좀 무기력해지고, 워낙 시간이 그 하루 일과 시간이 혼자 있다 보니까 좀 자기와의 어떤 매일같이 약속을 하고 일과 생활을 보내지만은 그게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. 좀 누워있는 시간도 많아지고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 또 이 옷은 좀 특이하지만은 이것도 친구가 보내준 옷이라서 잘 입고 있습니다. 지금 앞으로 며칠 안 남은 것 같아요. 한 5일 정도만 참으면은 나갈 수 있는 것 같은데, 그때까지 또 좀 하는 일 열심히 하면서 또 격리생활 보내겠습니다. 아주 오늘은 저녁 식사를 맛있는 걸 먹고 있습니다. 뭐냐면은 친구가 이게 또 사식을 넣어준 건데 좀 안 된다고 했거든요. 근데 잘 넣어줬더라고요 이제. 그래서 이렇게 오래간만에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역시 맨날 그 도시락만 먹다가 이렇게 또 진짜 이 사식을 먹으니까 역시 사람이 좀 살 것 같습니다. 역시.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은 격리 25일째에서 26일째로 넘었습니다. 지금 좀 늦은 시간인데 아무튼 12시를 지나서 격리 26일째가 됐습니다. 좀 오늘 좀 잠이 안 와서 혼자서 좀 생각 좀 하고 이따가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끝났다. 어휴. 안녕하십니까. 오늘 11월 21일 제가 만 28일 격리를 끝내고 오늘 나갈 예정입니다. 어제 늦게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그 검사 결과가 이제 오전 중으로 나온다고 하니 그 검사 결과를 보고 제가 이제 격리 해제 허가를 받고 이제 호텔을 나갈 수 있습니다. 그간 한 28일간 많은 격려와 지지를 해주신 분들에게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
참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격리 생활이 이제 일상화가 됐으니까 또 그런 분들이 뭐 격리를 하는 어떤 그런 입장에 선다고 하면은 저는 꼭 받은 만큼 2배 이상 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아무쪼록 많은 감사드리고요. 또 제가 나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지금 방금 연락이 왔습니다. 이제 내려와도 좋다고 허가, 이제 격리 해제 허가가 났습니다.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真走不了的话，我可能就得给你转个10 岛去，转10岛 周二的船呢。
반갑다, 어? 와줘서 가모.
啊，那不行，周二的船不行。